안녕하세요. 미니대구 전시장에서 차량의 설명과 시승을 담당하고 있는 MINIGENIUS 이강훈 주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차량은 MINI에서도 가장 유니크하면서 가장 빠른 바로 클럽맨 JCW입니다. 기반이 되는 클럽맨은 클래식 MINI의 왜건 버전에서 시작해서 2007년 새롭게 출시되어 2세대를 시작을 했는데요. 306마력, 최대 토크 45.9의 고출력 엔진과 함께 아이신 8단 스포츠 토크 컨버터를 조합함으로써 4.9초의 제로백을 보여주고 있고, 골프 사륜구동 시스템이 도입되었기 때문에 낮게 깔린 차체의 조합으로 조금 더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JCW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 MINI하면 떠오를 원형의 헤드램프와 함께 거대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엔진을 효과적으로 냉각해줄 보조 라디에이터 한 쌍이 안개등 대신에 자리 잡고 있어 지치지 않는 고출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잘 달리는 만큼 잘 서야겠죠. 19인치 휠 안에 자리 잡은 chili red 컬러의 브렘보 브레이크는 전륜 4피스톤, 후륜 대용량 1피스톤 적용으로 좀 더 강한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측면에서는 클럽맨에만 적용되는 aerodynamic 요소인 air breather나 all four 엠블럼도 확인할 수 있고, 무엇보다 클럽맨만의 잘 빠진 프로포션은 비주류 차종인 왜건임에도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후면을 보시는 순간 아! 하실 수 있습니다. MINI인 줄 모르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도로에서 보셨을 만큼 스플릿 도어는 클럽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건이라는 본분에 충실한 넓은 적재 공간은 물론이고, 하단 범퍼에는 가변 플랩이 적용된 JCW 전용 듀얼 머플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관만큼 중요한 것이 운전자가 가장 많이 보고 있을 실내죠. 전용 시트와 함께 적용된 anthracite headliner, MINI의 상징과도 같은 원형의 센터 fascia는 그 센터 fascia를 중심으로 항공기 조종석에서 영감을 얻은 편의장비 조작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MINI만의 포인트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네, 오늘 저와 함께 클럽맨 JCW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고카트 필링을 원하시면서도 누군가와 함께할 일이 많으신 고객님이라면 후회 없을 선택이 될 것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미니대구 전시장은 JCW 특화 전시장으로 지정된 만큼 JCW를 고민 중이시거나 궁금하시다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JCW 시승 담당자인 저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